아, 그렇지. 이런 재밌는 카트를 가지고 오세요. <laughs> 보스 떴다. 그래, 주문호야. 오랜만이다. 복돼지. <laughs> 미안, 없어. 돼지. 아니, 그니까 없다고. 야, 돼지가 없다고. 돼지, 아니, 그니까 없다고. 돼지가. 아니, 미친놈아. 그니까 돼지가 없다고. 기다려. 님, 그 카트 엄마 불러옴. 아들아, 오랜만이구나. 엄마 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아들, 엄마가 좀 빨라. 아들 팬다, 엄마가. 아들아, 들어가렴. 어디서 엄마를 이기려고 해. <laughs> 이래서 아들 키울 맛 난다니까. <laughs> 아들 일로와. 아들! 어휴, 우리 아들은 아직도 길치예요. 일로 가면 되는데 굳이 돌아간다니까. 제카이 캐슬. <laughs> 아, 이 다오 표정이 존나 웃겨. 아들, 엄마가 장 보고 올 테니까 그때까지 들어가 있어. 어우, 장 다 봤다. <laughs> 아들 들어가! 그래. 자식 이기는 부모 없지 참. 그러면은 내가 간다. 아, 잠깐만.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으면 내가 져야 되지. 아, 문어다. 저거 무슨 문어? 왕문어인가? 아, 슈퍼 왕문어. 그거 안 속네. <laughs> 아, hi. 아, 뭐야? 아, 쟤도 카트 바꿨구나. 아, 이런. 근데 내가 더 빨라. 들어가. 100% 걸리죠? 아. 야, 이 맵은 내가 더 잘하거든? 아. 오, 야, 얘 부서 끊는다. 오, 야, 너 좀 한다. 근데 어쩌라고? 아! 아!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<laughs> 꺼져. 뚜후! 막자는 말이야. 여기서 막아주고. 아, 저거 나 아까 뽑았다. 그래. 맵 한번 골라봐라. 님! 맵 이거 길어요. 차가 느려서 다른 거 해주세요. 뒤지기 전에. 아니. <laughs> 방장 주는 거야. 알아서 내가 고를게. 말 좀 해봐요, 님. 말할 줄 아시네. 기대세요. 바이크로도 막을 수 있을까? 얘가 차가 작아가지고 충분하네요. 충분하고요. 어이씨!
나 카트라이더 처음, 아니 이제 처음 하고 나서 접고 다시 시작한 게 엔젤스코트 나왔을 텐데. <laughs> 아, 정신을 못 차려주잖아. <laughs> 귀엽네. 이거 막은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야지. <laughs> 후. 히웅히웅. <laughs> 씨, 저거 뭐야? 저 물고기 뭐지? 저거 이름 뭐더라? 아, 뻐끔. 아, 나 없는 것 같은데. 없음. 있는 게 뭐임? 보여줄까? 있는 게 뭐냐고? 님 이거 있음? 없으면 닥치셈. 아, 씨발! 맵 만드세요? 아, 빨리 좀 하세요! 아, 씨발, 넌 이걸로 내가 이긴다. 아, 넌 진짜 뒤졌다, 너는 진짜. 내가 치욕을 보여줘, 치욕을. 지금 이렇게 막다가 실수한 거 후회할 거예요. 형님, 잠시만요. 아, 또 막으실 거 아니시죠? 아, 그러지 마세요, 진짜. 후회한다고 했어요. 근데 니가 막히세요, 개새끼야. 아, 나는 왜 안 해줘?
응, 안 통해. 아, 좋았어. 여기, 이게 바로 이륜의 힘이죠. 중심 잡기 좋아요. 이런 거 잘 안 통하죠. 아, 근데 이 사람 좀 막는다. 내 심리를 좀 알구만. 들어가. 들어가. 아, 절대 안 통하죠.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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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질 수 없다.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한번 막아보자.